넌 알 거 아니야. 네 형 어제 왜 그런 거야?
아, 몰라요.
말 안 해?
영주 누나가 헤어지자고 그랬대요.
아이고, 잘 됐네. 뭘 그런 거 갖고 술을 퍼먹고 그래.
엄마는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? 잘 됐다니?
이게 그럼 틀린 말 했니? 내가 처음부터 그랬잖아. 걔랑은 애초에 안 맞는다고.
엄마 자꾸 그러면은 나중에 벌 받아.
뭐 어째? 이게.
엄마 뭐 잘 몰라서 그래. 형이 승주 씨 보는 눈을 봤어야 돼. 이 세상을 다 준다 그래도 네 여자하고 안 바꾼다. 바로 그 눈빛이더라고. 뭐 잘 알지도 못하면서.
아이고 아이고 잘났다. 잘났어 잘났어.
어머니, 건철 씨 그만 때리세요. 차라리 절 때리세요.
미안하다. 알았어. 아이고. 얘 근데 너 그렇게 매운 김치를 왜 이렇게 먹어? 밥도 같이 안 먹고?
<laughs> 너무 맛있어서요. 어쩜 이렇게 맛있게 담그세요?
밥 다 됐어. 밥이랑 먹어. 물 켤라. 이사를 간대요? 어디로요?
친구네로 간다고 하더래요. 내 택시로 짐이라도 옮겨줄까 하다가 걔도 불편하고 그럴 것 같아서 그냥 모른 척 놔뒀어요. 그래도 건우한테 말해줘야 하는 거 아니요?
아직 자요. 아이, 관두세요. 둘이 헤어지기로 했다는데 뭐.
어? 어쭈, 어쭈. 뭘? 뭐 또 이렇게 두 분이 아침부터 수근거려? 뭔데?